안녕하세요. 바둑공부방입니다. 자, 예전에 발간된 이창호 바둑 강좌 중에 사활만 골라서 난이도별로 쭉 풀어보고 있습니다. 오늘 18번째 시간이고요. 중급 수준 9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자, 아직도 초급 쪽에 가까운 중급인데요. 자, 우상귀부터 보겠습니다. 유명한 모양이죠. 흑선으로 백을 잡는 유명한 맥점이 있죠. 자, 여기 치중 가면은 백이 잡혔습니다. 차단을 할 때 끊어버리면요. 여기를 두더라도 이렇게 단수를 쳐버리면 이 4점이 잡히고 5점이네요. 전체가 다 잡히게 되겠죠. 뭐 기본적인 맥점입니다. 치중 가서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치중 가는 순간 이게 사활 문제가 아니더라도 이 치중 갔을 때 이 흑돌을 차단할 수가 없는 거죠. 끊겨서 백이 먼저 잡힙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요 모양은 보시면 흑이 지금 여기 한 집밖에 갇혀 있죠. 여기 3점 한 점도 위험합니다. 그런데 이 백이 여기 약점이 있는데요. 그걸 노려야 되겠습니다. 자, 그냥 단수를 치는 것은 이어서 아무 수도 안 나죠. 이거 따버리면 그만입니다. 그리고 여길 이렇게 두는 수도요. 그냥 따버리면은, 자, 단수 치는 건 이어서 아무것도 안 되고요. 자, 먹여치는 수도 따냈을 때 여기 좌측돼서 못 들어가죠. 먼저 잡힙니다. 자, 그래서 이 모양은 어떤 수가 떠올라야 될까요? 딱 이게 떠오르면 되겠습니다. 자, 따면은 바로 단수를 쳐서 이을 수가 없죠. 이어봤자 다 잡힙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이렇게 나오는 수가 그럴싸해 보이는데요. 이때 이렇게 단수를 치면요. 요 3번 돌 때문에 이쪽 4점도 단수고 이쪽 5점도 단수죠. 그러니까 둘 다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여기를 따면 이걸 따고요. 반대로 이쪽을 따면 이걸 따내면 되겠죠. 자, 그래서 이 모양은 여기를 먹여쳤을 때 꼼짝없이 백돌이 잡히는 모습이 됐고요. 자, 그 다음 두 문제입니다. 이 귀화의 수상전인데요. 흑과 백돌의 수상전입니다. 자, 얼핏 뛰어들어가는 수가 그럴싸해 보이지만 백은 이렇게 버팁니다. 자, 만약에 여기 있는다면요. 백으로서는 두어 가지 선택지가 있겠습니다. 이거를 가만히 두면, 자, 만약에 가만히 빠지면요. 자, 이렇게 두는 것은 바로 흑이 잡아버리죠. 이렇게 둡니다. 그러면 이제 뒤에서부터 메꾸고 들어와야 될 텐데요. 이것은 비계 형태가 되죠. 또 백이 선택할 수 있는 것은 여기서 이 장면에서 이렇게 먼저 둘 수도 있겠습니다. 이거를 둘 때 끊어버리는 거죠. 딸 때 막아버리면요. 자, 이거를 이었다가는 이렇게 막아서 수상전이 백이 한 수 빠릅니다. 그렇게 된다면 여기서는 결국 막을 때 이렇게 들어가서 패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1번으로 들어가는 수는 빅이 나거나 패가 나거나 그런 수들이 나오죠. 자, 이런 모양 그냥 눈에 이렇게 두시면 됩니다. 여기 찝는 수밖에 없고요. 이쪽으로 단수를 치면 빠져서 백이 자체로 연결이 안 됩니다. 이곳을 두더라도 그냥 바로 단수 치면 그만이죠.
자, 그래서 백은 이렇게 먹어야 됩니다. 이때 빠지는 수가 중요하고요. 잡으러 갈 때 여기 단수를 치게 되면 그 유명한 규삼수 형태가 나옵니다. 자, 먹여쳤을 때 잇지를 못하죠. 이걸 따야 됩니다. 그럼 여기를 놓을 때 여기를 놓게 되면 결국 여기가 현재 두 수밖에 안 남은 상황이 되죠. 그래서 여기가 뭐 좀 흑도 좀 나와 있기 때문에 그런데요. 어쨌든 이 형태 규삼수 형태에서 나오는 모양이라 이것은 백이 잡혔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서로 간의 최선은요. 여기를 이렇게 하고 단수 치고 따고 먹여칠 때 일단 따야 되고요. 자, 여기서 이렇게 두는 수는 이렇게 두었을 때 여기는 아까 잡혔습니다. 이렇게 넘어가면 됩니다. 대신에 이제 뒤에는 어쩔 수 없죠. 뒤에는 이을 수가 없고요. 뒤에 네 점이 떨어지는 건 어쩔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 조심해야 되게 흑이 욕심을 내서 여기서 여기를 잇질 않고요. 여기를 먼저 두게 되면 여기를 둡니다. 자, 그러면 여기를 지금 들어갈 수가 없죠. 여기를 한 박자 쉬고 와야 되기 때문에 일종의 9번 돌이 자충이 된 거죠. 백이 단수를 치기 때문에 이건 흑이 잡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해놓고 막는 게 아니고 여기를 잇고 백도 여기를 막으면 다 죽으니까 넘어가고요. 단수 칠 때 빠져나가고 이렇게 이쪽 뒤가 떨어지는 걸로 마무리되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밑에 모양은요. 얼핏 보면 이러면 6점을 잡을 수 있는데요. 여기서 백이 이렇게 버티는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걸 따내게 되면 치중을 놔서 잡힌 모습이죠. 계속 둬봤자 살 모양이 안 나옵니다. 그 유명한 매화육궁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흑으로서는 이 매화육궁을 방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때 생각할 수 있는 수는 여기를 딱 껴붙이는 수입니다. 자, 모양은 이상하지만 단수에 걸려서 뭐 이런 데 둘 수가 없죠. 다 잡으니까. 자, 그렇다고 여기를 따내는 것은요, 가만히 나갑니다. 자, 아직 공배가 여유가 하나 더 있죠. 그래서 단수를 치게 되면 착수금지라 잇지를 못하고요. 결국 이런 모양이 되면서 흑이 사는 모양이 되겠죠. 그래서 결국 여기를 찝으면 백도 그냥 뭐 나중에 끝내게 할 때 이렇게 두는 정도겠습니다. 자, 이 모양은 여기를 둬서 이걸 막으면 안 되니, 이걸 맞으면 안 되니까 여기를 먼저 먹여쳐서 매화육궁을 피하고 백도를 잡고 흑은 사는 그런 모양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두 문제인데요. 여기는 젖히는 수는 그냥 막아도 되겠고요. 백은 뭐 바로 치중을 하게 되면 여기 응수를 못합니다. 응수를 했다가 이렇게 막아버리면은 뭐 이런 식으로 될 수밖에 없는, 이걸 하나 빠질까요? 빠지면 막아야 되는데 뭐 이런 식으로 돼버리면 사는 궁도가 안 나오죠. 자, 그렇기 때문에 흑으로서는 일단 먼저 살려고 해야 됩니다. 자, 여기서 뭐 젖히면 맞고요. 이으면 뭐 가만히 이제 빠져서 살았습니다. 그리고 여기를 이럴 때 뭐 끊더라도요. 이때 두 점을 이렇게나 이렇게 잡아버리면 여기 단수 칠 때 이렇게 이을 수가 있죠.
자, 요거는 이렇게 두면 안 되죠. 이렇게 두면은 이렇게 둘 때 이제 이렇게 패가 되는 맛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3번으로 뒀다면은 가만히 이구자 두는 것이 핵심입니다. 못 들어오죠? 잡히니까. 이런 모양에서 이렇게 막았다가 이렇게 되면은 패로 버티는 수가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되죠. 그래서 이렇게 놓고 이을 때 이으면 살게 되겠습니다. 자, 또는 3번으로 굳이 이렇게 이 선으로 안 가고 이렇게 둬도 됩니다. 그럼 젖히면요, 이번엔 여기 박을 수가 있겠습니다. 이으면 이제 빠져서 살게 되는데요. 이쪽이나 이쪽을 빠지면 살게 되는데 여기서 이렇게 버티는 수는 없습니다. 지금은 이렇게 할 때 패로 버티는 게 의미가 없는 게요. 이쪽으로 막아버리면 결국 이걸 따야 되죠. 여기 빠져서 한 집 나는 게 있기 때문에 패는 의미가 없고요. 전반적으로 전체 시작하자마자 여기를 먼저 놓고 살자고 하는 것이 정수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요것도 유명한 모양이죠. 그냥 두는 것은 이렇게 한 집이 납니다. 자, 한 집을 못 내는 유명한 방법. 이 공배가 다 메꿔져 있을 때는 이렇게 이구자 가는 수가 있죠. 자, 이렇게 하면 여기를 찝어서 옥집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를 두면 끼우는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잡히는 모습이 되죠. 그래서 일선에 공배가 모두 메꿔져 있을 때 이 백이 잘못 지킨 거죠. 한 칸 위로 지켰어야 되는데 이렇게 지키면 여기를 딱 붙이는 순간, 무슨 말이죠? 여기를 붙이는 수는 안 됩니다. <laughs> 이렇게 돼서 이게 지금 이게 뭐 변이기 때문에 이게 한 점이 잡혀버리죠. 붙이는 게 아니고 여기를 딱 두는 순간 잡혀 있습니다. 놓을 때 끼우는 수가 있기 때문이죠. 자, 그 다음에 이쪽과 이쪽의 수상전입니다. 자, 급한 마음으로 잡으러 가면요, 여러분 백이 딱 갖다 붙이는 수가 있습니다. 자, 계속 수를 조여가는 것은 단수 치고 단수 이쪽으로 칩니다. 딸 수밖에 없는데 가만히 막아버리면 두 수, 세 수니까 흑이 다 잡혔습니다. 그럼 기껏해야 여기서 백으로서는 이걸 당하는 순간 여기를 둘 수밖에 없고요. 그럼 여기를 두고 이렇게 되면은 이건 패 형태가 되죠. 패도 이게 하나, 둘, 두 수 정도 늘어진 패가 됩니다. 그렇죠? 한 두 개를 놔야 단패 형태가 되니까. 자, 그래서 이런 것은 수상전의 요령 중에 하나인데요. 이쪽에 집을 내놓으면 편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럼 먹여쳐야 되는데요. 자, 이 상태에서 이 흑의 수를 세보면 백은 따야죠. 하나, 그 다음에 이어야죠. 둘, 들어와죠. 셋, 맞고 따는 것까지 다섯 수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수. 그러니까 이곳을 백이 놔야 되니까 흑은 여기 바깥에 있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수입니다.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서로 다섯 수, 다섯 수니까 젖혀가면 되겠습니다. 가고요. 들어가면 결국 여기는 백이 막아야 되는 자리입니다. 여기 놓으면은 놓고, 놓을 때 단수 쳐봤자 이때 꽝 하고 때려내면 되죠. 아까 세봤다시피 한 수 빠른 걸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모양의 수상전은 집을 딱 내놓고 되면 뒷공배를 모두 백이 메꾸고 들어와야 되기 때문에 수가 늘어나죠. 이렇게 해서 여기 5수, 이쪽 5수. 여기 세는 요령은 집이 있기 때문에 이 자리를 백이 메꿔야 됩니다. 이러고 세면 되는 거죠. 5수고요. 백은 여기를 이렇게 둔다고 쳤을 때 하나 두고 이렇게 두고 세주면 되겠습니다. 4수고 따고 한 수 있고 두 수 들어오고 세 수 따는 거 4수니까 4대4. 먼저 가는 흑이 이기는 수상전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왼쪽 좌기 모양은 어수선한데요. 별거 없습니다. 자, 이렇게만 안 잡으면 됩니다. 자, 이렇게 잡으면 건 빠지는 수가 있어서 이게 오히려 잡혀버립니다. 이걸 따더라도 들어오면 두 점 먹고 못 살고요. 이렇게 군돌려 해봤자 쑥 들어가 버리면 이게 사는 공도가 안 나오죠. 그러니까 이런 모양은 반드시 단수를 1로 쳐야 됩니다. 그럼 아무 탈이 없습니다. 또 다른 건 막으면 되고요. 여기는 뭐 나가는 수가 없죠. 그래서 결국 여기가 한 점이 이런 식으로 잡히면서 살아있는 돌이 됩니다. 이렇게 두더라도 그냥 따내거나 뭐 지금 막아도 되겠죠. 이렇게 되더라도 이건 더 이상 후속 수단이 없죠. 그래서 이거 단수를 1로 치면 살 수 있는데 무심코로 쳤다가 빠지는 수를 당해서 잡히는 수가 있습니다. 요거를 조심해야 되는 문제가 되겠고요. 자, 이것은 이제 유명한 형태입니다. 바둑 격언 중에 좌우동형은 중앙이 급수다, 그런 말이 있죠. 그래서 이걸 이렇게 붙여야 됩니다. 그래서 붙였을 때 이쪽을 젖히면 그 젖힌 쪽을 끊어버리면 되겠습니다. 이거를 딸 때 이걸 이렇게 딱 따게 되면은 이 두 점이 잡히고 저절로 백이 다 잡히죠. 그리고 만약에 일로 젖히면은 일로 넣는 것은 이렇게 해서 백이 흑과 백이 저기 흑이 분리가 되죠. 젖힌 쪽을 끊어서 이쪽을 따는 수와 여기를 빠지는 수를 맛보기로 하면 되겠습니다. 똑같겠죠 하고 단수를 먼저 치는 수는요, 똑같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할 때 이으면 이렇게 차단이 되고요. 간혹 가다가 여기를 끊고 뒤로 조이면서 가능할 경우가 있는데 지금은 백에 다 보강을 해버리면 흑이 연결이 안 되죠. 저런 모양은 단수 치는 수가 악수고요. 이렇게 붙여서 상황을 봐야 됩니다. 어느 쪽을 젖히나 보고 젖히는 쪽을 끊어가게 되면 맛보기로 연결이 되는 그러한 맥점이었고요. 자, 밑에 문제를 보겠습니다. 밑에 문제 그냥 이렇게 살면 되지 했다가 이렇게 툭 젖혀버리면 잡혀버리죠. 어려운 문제는 아닌데요. 일단 단수를 먼저 쳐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으면 그때 이렇게 놓으면 살 수가 있는 거죠. 백이 방해하겠다 이렇게 들어오는 수는 이걸 따는 순간에 지금 여기가 이렇게 두더라도요, 이런 모양이 되더라도 여기 한 집, 여기 한 집이 있으니까 가운데 한 집은 덤으로 가져갑니다. 그래서 조심할 거는 그냥 무심코 이렇게 뒀다가 이걸 젖히는 수를 당해서 낭패를 볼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는 반드시 이렇게 단수를 미리 하나 쳐놓고 막아서 살 수 있는 모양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준비한 10문제 모두 끝났고요. 다음 시간에 계속 이어서 진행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